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이 쉽게 혼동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교회와 예배당을 혼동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교회입니다. 반면에 예배당은 예배를 드리는 장소, 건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혼동해서 좋은 교회가 되는 일에 힘쓰는 것보다 좋은 예배당을 짓는 일에만 더 몰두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쉽게 혼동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예배와 집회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예배와 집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쉽게 얘기하자면은 화살표로 했을 때 위로 향하는 화살표가 예배이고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가 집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이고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갖는 것이 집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배와 집회를 혼동한 나머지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그래서 예배가 집회가 되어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가면은 마음의 안식을 얻을 수 있으니까 간다. 오늘 교회 가면은 내게 은혜가 되는 말씀을 주시지 않을까. 이런 모습은 아주 틀린 것은 아니지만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뭔가를 받기 위한 그것이 목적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예배 시간은 내가 은혜 받기 위한 그런 시간이 아니라 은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받아야 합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한 주간 동안 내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삶 속에서 은혜를 받고 주일에는 자신이 받은 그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올바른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혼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가지만 더 들어본다면은 교회에 다니는 것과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것을 같은 의미로 생각하면서 혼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당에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곧 신앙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성전 뜰을 밟는다고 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까? 종교 생활과 신앙생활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종교성을 갖고 있고 또 종교적인 행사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곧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종교인과 신앙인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대표적인 종교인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등장합니다. 종교인이었던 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종교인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또 반대로 신앙인은 어떠한 사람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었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에는 음식을 먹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 전통을 지키지 않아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 와서 당신의 제자들은 왜 전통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렇게 따졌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의 전통이 어떤 것인지를 먼저 살펴보면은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외에 기록된 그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말로 전해주신 그런 구전 율법이 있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또한 유대교에서는 율법은 원리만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세세하고 또 복잡한 그런 규정에 대해서는 이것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보다 상세한 그런 인간적인 규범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부터 유명한 유대 랍비들이 고대 전승 자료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세한 생활 규범들을 정리를 하고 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원래는 율법을 보호하고 또 율법을 잘 지키도록 하기 위한 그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것을 율법의 울타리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 하지만 울타리를 보다 견고하게 치려고 하는 이런 과잉보호와 또 보다 철저하게 율법을 준수하려고 하는 그러한 지극한 열심, 과열된 열심, 이것은 율법의 해석과 적용을 극단으로 몰고 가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 자체보다도 조상들의 구전 율법이 오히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모습이 있게 됐고, 또 율법을 왜곡시키거나 과장하게 됐고, 심지어는 율법으로 명령하지 않은 것들조차도 그것을 준수사항으로 집어넣기도 했습니다. 본문에 나타나 있는 이 정결 규례가 그 대표적인 실례입니다. 구약 율법에 보면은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로 손발을 깨끗이 씻어야 했습니다. 식사 전에 손을 씻어야 한다라는 것은 율법적으로 그것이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통의 하나로 만들어서 모든 유대인들에게 적용시켰습니다. 또 율법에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그들은 안식일에는 1km 이상 걸어가면 안 된다라는 그러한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0.9km씩 여러 번 나누어 가는 것은 또 괜찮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또 안식일은 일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쉬면 되는 것인데, 이 안식일에 바늘을 옷에 꽂고 있다가 그것을 잘 모르고 걸어가게 되면은 이것은 물건을 운반한 것이다, 그렇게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이외에도 갖가지 세부적인 그런 관습들을 만들었는데, 이러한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옛 전통은 하나님의 계명과는 이제 완전히 어긋난 길로 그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고르반에 관한 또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그들이 지킨다는 명목하에서 세부 규정을 만들면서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 규정도 만들어냈습니다. 고르반이라는 것은 어떤 물건에 대해서 고르반을 선포하게 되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만 드려야 하고 사람에게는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을 섬기기 위해서 돈 300만 원이 필요한데 이것을 고르반으로 선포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돈은 고르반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섬길 수 없다라고 하면서 부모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그 고르반을 취소하면서 취소하는 데 드는 10%의 정도만을 30만 원 정도를 성전에 바치고 270만 원을 자신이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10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에 분명히 어긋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조상들의 유전, 또 사람의 계명, 이것을 더욱 소중하게 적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라고 하는 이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곧 종교인은 외적인 형식을 중요하게 그렇게 여기지만은 신앙인은 내적인 것을 중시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외식에 익숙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정해진 시간이 되면은 그 기도 시간에 일부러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시장 거리로 또 도시 모퉁이에서 그들은 서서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얼굴을 더 초췌하게 이렇게 만들어 보이기도 했고, 또 손을 높이 들고서 괜히 기도하는 시간을 질질 끌면서 오랫동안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여서 경건하고 존경스럽다 그렇게 칭찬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그들은 떡 먹을 때 외식적으로 손은 씻었을지 모르지만은 마음의 죄는 씻지 않았고 또 속에는 더러운 죄악들로 가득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이렇게 꾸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을지 모르지만은 그들 안에는 냄새나는 송장과 같은 그러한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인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은 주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분명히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종교인은 종교 생활까지도 자신을 사람들 앞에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에 반해서 참된 신앙인은 외식이 아니라 내적인 것에 관심과 정성을 기울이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사람들에게 드러나 보이는 손과 발을 깨끗하게 하는 것, 이러한 행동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는 일에 힘쓰는 사람이 참된 신앙인입니다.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벤치에 앉아서 그저 출전 대기만 하고 있는 후보 선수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벤치 워머라는 그런 말을 씁니다. 엉덩이로 그냥 벤치를 데우기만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드리지 않고 우리의 몸만 예배당에 와서 앉아있는 그런 사람은 벤치 워머에 불과합니다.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시켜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성, 또 우리의 전 인격과 전 존재로 예배드려야 그것이 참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보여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을 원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내적인 모습이 거룩한지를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 앞에서 어떻게 보일 것인가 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면서 외식적인 종교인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말과 행동이 과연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모든 생각을 기울이는 그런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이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점은, 종교인은 율법의 형식만 강조하고 신앙인은 율법의 내용을 중요시한다는 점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의 형식은 중요하게 생각했지만은 이 형식보다도 더 중요한 그 율법의 정신은 잃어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르반이라는 규정이 왜 생겨났습니까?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은 잃어버리고 그들은 그 형식만 강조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악용했습니다. 안식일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종교인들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이 말하고 있는 그 근본 정신은 다 잃어버리고 그 형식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살인만 하지 않으면은 자신들은 계명을 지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 계명의 정신은 참된 사랑을 실천하라라는 데 있습니다. 살인하지 않았다고 해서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그 근본 정신은 지키지 못하는 것이 됩니다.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는 그 형식은 귀중하게 여겼지만은 그 정신은 저버렸습니다. 그들은 물질뿐만 아니라 박하와 근채와 회향의 십일조까지 이렇게 형식적인 것들은 잘 지켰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종교인들은 겉으로 볼 때는 문자적으로 굉장히 세밀하게 그렇게 계명을 지키는 것 같지만은 율법의 정신에서는 벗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의 형식만을 강조했던 그들은 종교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율법의 문자적인 측면, 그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이 말씀하고 있는 그 궁극적인 정신을 따르는 것이 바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형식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 정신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우리가 십계명을 준수해서 살인하지 않고 우리 이웃의 것을 훔치지 않는다고 해서 그 형식만 지킨다고 해서 과연 우리가 신앙인일 수 있겠습니까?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종교인들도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율법의 형식을 지키는 것보다 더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번제 희생 제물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 원하십니다. 성전에 희생물을 바치는 것보다 긍휼을 하나님은 더 원하십니다. 금식하는 것보다 의를 행하는 것을 더 원하시고 제단에 헌물을 드리는 것보다 형제와 화해하는 것, 이것을 더 원하십니다.
율법의 형식보다 순종이 중요하고 공의가 중요하고 또 긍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것들을 율법에 더 중대한 것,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하기는 우리는 종교인들과 같이 율법의 형식을 중요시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근본적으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율법의 근본 정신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바르게 알고 이것을 더 중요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는 종교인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제일로 삼고 신앙인은 오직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간다는 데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제일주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보다도 그들의 전통을 더 우위에 뒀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제자들이 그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다고 그렇게 따졌을 때 예수님은 3절 말씀에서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내 제자들은 너희 조상들이 율법을 인위적으로 해석하거나 첨가한 것을 범했지만은 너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지 않느냐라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보다도 사람의 계명을 더 우위에 두는 그런 우를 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제일로 여기게 될 때 그 사람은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종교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쓴 긍정의 힘, 또 잘 되는 나라는 책을 아실 것입니다. 그 책을 읽고 삶의 희망을 얻었다라는 사람들이 적지 않고 또 이 잘 되는 나라는 책은 출판되기도 전에 이 천문학적인 선급금을 받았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 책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좋은 칭찬을 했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이 책들이 다 좋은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무엇이 잘못되어 있습니까? 그 책을 보면은 긍정의 힘, 즉 긍정적인 자기 개발을 하고 또 긍정적인 자아를 회복하는 것이 마치 성경에 나타나 있는 복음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최면적인 그런 자기 개발이나 또 긍정적인 자아상의 회복을 통해서 그렇게 잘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마치 그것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고 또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빠져 있습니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말씀의 핵심, 이 복음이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를 긍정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보다도 더 우선하는 것입니까? 내가 나를 긍정할 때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잘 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보다도 내 마음을 긍정적으로 갖고 그런 나의 마음 자세와 태도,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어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보다도 더 앞서게 되면은 그것은 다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가진 세상의 경험과 지식, 내 가정과 사업의 안녕, 또 은혜와 축복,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한 것들이지만은 그 어느 것 하나도 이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보다도 더 앞서게 된다면 그것은 종교인의 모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기준으로 해서 나를 위해 하나님이 계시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 건강과 가정, 내가 염려하는 일들, 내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의 도구로 필요하다고 여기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것으로 여기느냐 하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 우선주의요, 하나님 제일주의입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한나는 아들 사무엘이 천금보다도 귀중한 아들이었지만은 결코 그 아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을 그는 높여드렸습니다. 다윗 또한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그에게 있어서도 목숨이었지만은 그는 자신의 목숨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참을 수 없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에게로 나아갔습니다. 바울 역시 그는 화려한 이력을 갖고 있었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처럼 자신의 성공과 또 안녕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었지만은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 복음 전파의 사명으로 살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이렇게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유대 사회는 겉으로는 모두가 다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또 한 종류의 경전을 가지고 있었고 또 한 성전을 중심으로 예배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은 그 안에는 판이하게 다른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완벽한 종교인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은 무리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사람이 보기에는 아무 볼품이 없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참된 신앙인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철저하게 구분하셨습니다.
우리는 종교인이면서 신앙인인 척하거나 또 신앙인인 줄로 착각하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진정한 신앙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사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역시 종교인들은 많이 있지만은 참된 신앙인들은 소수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신앙인의 길은 그 길이 협착하여서 찾는 이가 적은 좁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신앙인으로 살기보다는 적당히 신앙인인 채 하면서 흉내만 내는 종교인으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쉽고 편안한 그런 넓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종교인들이 가는 길은 결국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길이 될 뿐이고, 오직 신앙인의 길만이 생명과 구원으로 이어지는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인과 신앙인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까? 원하기는 우리들 모두가 종교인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참된 신앙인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종교인과 같이 살아가던 우리의 모든 모습들, 이것은 다 떨쳐버리고 참된 신앙인으로 우리가 새롭게 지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귀한 모습으로 쓰임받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